안녕하세요.
하나, 둘,
Hi.
아야, 아. 저로 같이 올라갈까?
넌 못 지나간.
야, 씨포 소리 들리는데? 아, 그렇지. Hi. 반갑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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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는데.
또 졌어!
아, 그래요? 그럼 들어가야지. 야, 나
뭐지?
하나 컷. 둘 컷. 엄마야, 죽을 뻔.
안녕하세요.
Hi.
쭈빼기.
이거지? 야, 어딨냐?
뭐지? 뭐였지? 뭔 소리지?
하나 컷. 일단 소스, 소스가 컷.
쭈빼기.
이거지.
<laughs>
뭐지?
어? 어? 아, 내려와 보던가. 어, 어. 야, 이런 판은 또 처음이네. <laughs> 이것이 외부죠? 응? 이건 뭐야? 이거 뭐 하자는 거야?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맞나 싶. 엠브이피 들어갑시다. 야, 사인팟이네.
갑시다. 나이스.
어?
<clears throat>
아, 초보라길래 그냥 뉴비인 줄 알았는데 진짜 뉴비셨구나. 일단 빠데로 갑시다.
계정을 오...
나 오늘 정말 힘들었어.
왜요?
아, 아니 아까 두 번째 판하고 세 번째 판하고 다 말려가지고 시작하면 죽고 시작하면 죽고 그 스폰 킬 아니었는데 들어가자 해가지고 가자 하면서 돌격한 것도 아니고 드로잉 하고 들어갔는데 없지?
아, 그래요? 헤헤.
하면서 들어갔더니 창문 넘어가는데 상대도 입구 나오면서 바로 킬 나오고 그것만 거의 한 육라 칠라를 했으니까
니리님도 킬 많이 하셨는데 뭘.
맞긴 한데 이게 킬댐만 보면 맞긴 한데 쟤네가 못해서 <laughs>
아, 그것도 맞긴 해요.
아까 진짜 무빙을 보는데 거의 뭐 내거친 에임과 <laughs> 불안한 무빙과 어,
근데 영 레벨 저거 진짜 방금 계정 사온 거 아니에요?
어 저도
아.
아직 예, 아직 뜯어보기 전까지 모릅니다.
지금 사실 약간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.
근데 지금 레식이 지금 팔십 퍼센트인가 할인하지 않나?
자기를 뉴비라고 하는 거지.
아, 팔십 퍼센트래.
아, 그래요?
그
아,
일단 음, 음, 어 일단 본인이 북이 아니라고 하시니까 어 이거 예비병력 팟으로 가야 되나?
그래서 지금 좀 유입들 많이 들어오던데? 삼 주 전에 시작한 분도 있고.
예비가 둘이네.
아니니까.
나머지 한 명이 눈치껏 예비 방역 해주겠죠?
<laughs> 아니 예비가 진짜 사기라고. 어떻게 수류탄 두 개에 섬광탄 세 개?
Later.
초보라 하시길래 전 당연히 아 뉴비겠구나 했는데 진짜 레벨도 안 되는 생 뉴비인지 몰랐지.
뭐지?
어 잠깐 뭐야 뭐야 뭐야.
이거 안, 안 해, 안 해줘.
아 습관처럼 그냥 망치질. 야 망치질 한다고 씨 창문 두드렸다가. 어 뭐야 씨포. 아 들어가면서 때려볼까? 어 아, 잠깐 잠깐 잠깐. 어 야 살았다. 조지번. 아아 카베 카베 카베.
아, 아론이 필.
까비. 야 거북이님 센터 본능 혼자 야나네. 자 오겠지?
어, 어, 어.
하나 컷? 모찌 컷인가?
아, 그건
어? 아, 아.
아, 그 머리가 안 맞냐.
딱 정중앙으로 보이.
또?
아니, 완전 방금 정통으로.
어우 구나. 오케이 오케이. 나이스.
엎드려 있어, 엎드려 있어.
네.
배팅에 있어요, 우리가.
아이고 카칸덧. 어 좀 어, 어때요? 레식 할만하신가요? 지금 저랑 한 게 완전 첫판인 것 같은데 영렙이면? 저, 접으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괜찮으셨나요?
아니, 접는 건 아니, 접을 정도는 아닌데.
아, 입맛에 안 맞으셨구나.
레식이요?
접을 정도는 아닌 거면 약간 긍정보단 부정에 가깝지 않나 싶어서. 아, 일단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고생하셨어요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넹.
알겠습니다.
굿밤 굿밤.